자, 질문 좀 받아볼게요. 질문 좀. 여기 문제 유형들 중에 질문하실 거.
50번.
몇 번?
350번.
350번 또.
44.
더. 더 없어요? 다 푼 거로 다 풀긴 한 건가요?
아니요.
다 못 풀었어요? 자, 보실게요. 쭉쭉 끊어서 갈게요. 44번부터. 44번 갑니다. 자, AA 뭐라고 돼 있어요? 야, 44번은 씨. 망망.
네?
망망.
네?
망망 여기 뭐라고 돼 있나?
K는 N. 예.
된 거야? 그럼 얘는 잘 보셔야죠. 얘는 일반항은 얘예요. 근데 SN이 뭐예요? 근데 뭐 잘못 써 있는 것 같은데? 몇 번이냐? 제가 9판이라서 맞네요. K equal N부터. 괜찮겠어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닌가? 어떻게 처리할 거야? 멍멍씨.
네?
어떻게 처리할 거야? 나열해 보라니까 제발. 이거 모르겠으면 나열을 해보라고. 제발 부탁 좀 하자. 어? 아니 왜 이렇게 나열을 안 하는 거야? 몇 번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뭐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이렇게 나열을 했을 때 얘는 첫 항이 뭐고? 첫 항이 뭐고? 첫 항이 뭐고?
2분의 1 N.
2분의 1에 n제곱이고 공비가 뭐인?
2분의 1.
2분의 1인 무슨 급수?
2.
등비급수. 어떻게 풀기로 했죠? 1. 아, 이거 어렵나? 이거 안 되냐 잘?
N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됐어? 됐어. 응? 고생했어. 그럼 얘는 뭐겠어? 이거니까 여기다 그냥 넣으면 되는데? 또 넣어서 그냥 또 하면 돼. 끝. 이해 안 된 분? 아니 방금 전에 한 얘기잖아. 나열을 써보라고 제발. 나열을 쓴 다음에 규칙성을 발견한 다음에 등비급수인 거잖아. 몇 항부터 시작하는? n항부터 시작하는. 그러면 n번째 항이 첫 번째 항인 거 아닌가? 그럼 이렇게 쓰면 그냥 끝나잖아. 그치? 어려울까요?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실까요? 그 다음 몇 번째야? 50번. 야, 여기 50번. 여기 별표 좀 쳐주세요. 이거 진짜 애들 많이 틀리거든요. 와, 이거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이 틀려요. 자, 일단 첫 번째 갑니다. 350번에서 느껴야 될 건 잘 보세요. 여기 앞에 보세요. 여기 왜 틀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시그마 뭐부터? n equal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거든요. 등비급수. 그러면 1 빼기 r분의 뭐예요? a1이 얼마인 거예요? 2인 거죠. 괜찮을까요? 그런데 그 친구 틀리는 건 명확한데 잘 들으셔야 돼요. an이 지금 a1 곱하기 r의 n-1제곱인 거잖아. 그러면 an의 제곱은 뭐야? an의 제곱. 이렇게 되지 않냐? 괜찮겠어? an의 제곱이니까. 괜찮아요? 그럼 질문. 멍멍이. 멍멍이 질문했죠? 자, 아, 지민이야?
지민이요.
지민이 질문했어요? 그럼 얘는 뭘까요?
1 R제곱 A제곱.
1 마이너스 r제곱분의 a1의 제곱 이렇게 써야죠. 괜찮을까요? 그럼 그 세 번째 걔는 뭐겠어? 시그마. 그러면 an의 세제곱 쓰면 되지 않을까? 괜찮아요? a1에 뭐해? 이렇게 써줘야 맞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1-r의 세제곱분의 뭐예요? a1의 몇 제곱? 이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선생님, 여기서 그 다음에 뭐예요? <laughs> 그죠? 이게 주된 질문이에요. 얘들아, 우리 등식이 나와 있지 않냐? A1 자리에 뭐 넣으면 되겠어? 너. 이렇게 되지 않을까? 남는 거. 남는 거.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곱해주고 놔두고 계산하면 R 나오겠죠.
지민이 괜찮아?
이게 4 아니에요?
어디요?
저희 제곱했습니다. 전체의 제곱이니까.
제곱했어요? 오케이, 4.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이렇게 될까요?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그러면 이거 넘어오면 되잖아. 12 플러스 12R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넘기시면 얼마? 16R이 얼마라서 마이너스 8인가요? R은 얼마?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럼 R 나왔으니까 어디 집어넣어서? 여기 집어넣어서 첫째 항 구하시면 여기 집어넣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그래서 여기는 뭘 느껴야 되는 거냐면 미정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문자가 두 개인데 관계식이 두 개 나온 거야. 그럼 당연히 뭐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연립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연립을 해주시면 생각보다 가볍게 풀 수 있는 주제가 되겠죠. 괜찮을까요? 오케이? 뭐 이렇게 푸는 것도 있고, 아 선생님 전 다르게 풀었는데요. 나누기 하셔도 되겠죠. 나누기 하셔도 2분의 12는 뭐니까 1-r분의 a1분의 1-r의 제곱분의 a1의 제곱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하나 지우고 하나 지웠을 때 남는 게 1 플러스 r분의 a1이라서 이렇게 곱하시면 얼마야? 6이라는 친구가, 아이고, 6 곱하기 1 플러스 r이라는 친구가 뭐가 돼서 a1이 되셔가지고 이거 넘겨서 a1, a1 연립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편하신 대로 어떤 방식이든 상관없습니다. 연립의 방식은 대입법뿐만 아니고 뭐 나누기든 곱하기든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뭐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건 뭐다? 얘다, 얘다. 이게 진짜 많이 틀려요. 애들이 어떤 오해 때문에 많이 틀릴까요? 어떤 오해 때문에? 주로 틀리는 이유. 주로 틀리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뭐야? 뭐냐 그거?
예?
끊으라고?
아니요.
여기 보세요. 애들이 주로 틀리는 이유가 뭘까요? 애들이 주로 틀리는 이유는 이런 거야. 전체의 제곱이 되고 전체의 세제곱이 됐을 때 이런 거지. A1의 제곱에 R의 2n- 이런 식으로 쓰는 애들이 있어. 첫 번째 유형들. 그죠? 완전히 잘못될 수도 있겠지. 왜냐면 급하니까 여기 R의 n-1제곱인데 제곱을 했으니까 그냥 다 2만 딱 써놓고 시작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죠? 괜찮겠어요? 뭐 물론 직접적인 연산에서 여기서 틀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중간 과정에서 틀리는 친구들이 분명히 저런 식에서 나오기 때문에 저런 걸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이 문제. 오케이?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더 질문할 거 없었나요?
59번 해주세요.
몇 번이요?
359번이요.
359번.
자, 359번은 이거 무슨 유형이죠? 자, 359번. 359번도 이거 12월 말에 했던 그 프린트에 있던 그 유형이죠. 그냥 바로 쓸게요. 자, 이걸 보자마자, 여기 봐요. 이걸 보자마자 뭘 느껴야 된다? 자, n자리에 뭘 집어넣는다? N자리에 뭘 집어넣는다?
1.
저놈 새끼가 이씨. N자리에 뭘 집어넣는다?
0.
0. N자리에 0 넣어서, 여기 봐요. N자리에 0 넣어서 SN이 0이 나오면 몇 항부터? 첫 항부터 등차 수열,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라고 했어요. 그죠? 괜찮아요? 그럼 얘는 아무런 고민하실 필요 없이 n자리에 0을 넣었더니 2의 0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0 나오는 거 맞죠? 몇 항부터 등비수열이에요? 첫 항부터 등비수열인 거고, 그럼 얘는 일반항이 한 방에 나와야지. 어떻게? 1 넣으면 얼마야? 아이고. 이게 한 방에 나와야 된다고요? 이게 한 방에 나와야 된다고요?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제가 강조했잖아요. 왜요, 왜요, 왜요? 선생님 이거 2의 세제곱이 아닌데요? 어쩌라고. 여기 앞에 있는 계수를 1로 만들어준 게 공비라니까? 그럼 당연히 밑은 뭐야? 8이겠지. 이해돼요? 이거 이해돼요? 물론 정석적인 방법으로 푸는 거 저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데 시간을 졸라 잡아먹는다니까. 니네 이거 일반항, 만약에 일반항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반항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N이 2보다 크다 가정하시고 n이 1보다 1인 상태에서는 1 넣으면 얼마? 7 이렇게 쓰시고 S의 n에서 sn-를 빼야 돼. 이렇게. 이거 해야 된다고 니네. 지워지고 얘가 있으니까 2의 3의 n-1제곱 묶어내시면 뭐가 남는 거야? 2의 뭐 세제곱이 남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않겠냐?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죠? 근데 니네 또 중간에 계산하다 무슨 짓거리를 해? 계산을 톡 틀려요 또. 한 꼬라지를 보면. 그잖아. 그죠? 작년에도 했던 얘기잖아. 여기서 이게 한 방에 빡 안 나오면 분명히 이 연산을 할 수밖에 없어. sn 빼기 sn-1, 2보다 클 때는 sn 빼기 sn-1, 1일 때는 7인 거. 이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는데 분명히 계산하다가 틀렸을 거라고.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답이 없다니까. 그래서 이거 외우라고 했잖아 이거.
니네 우리 12월 말했던 그 등비수열 프린트 다 있어요. 그죠? 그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어떻게 보는 거였어요? 0 넣었을 때 0 나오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 그리고 뭐 얘는 공비 n자리에 1 넣으면 얼마니까 첫 항부터 등비수열인 거 알았으니까 1 넣었을 때 7 나오는 거 알았고, 그럼 첫 항이 7이고 공비가 8인 등비수열이니까 한 방에 만들면 된다고. 질문하신 분 누구야? 이거 알겠습니까? 그러면 일반항 나왔으니까 뭐 하시면 되겠어요? 역수로 뒤집었네요. 그죠? 그럼 얘는 씁시다. 시그마 n equal 1부터 무한대까지 뭐예요? 역수로 뒤집었어요. 뭐예요? 7분의 1 곱하기 얼마? 8분의 1 n-1제곱 아닐까요? 괜찮아요? 그럼 얘는 등비급수니까 1 빼기 8분의 1분의 첫째 항 얼마가 되는 거고 7분의 1이 되는 거고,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얘기 끝나겠죠? 오케이? 그럼 49분의 8인가요? 49분의 8이니까 49랑 8 더하면 얼마예요? 57인가 봐요. 괜찮겠습니까? 끝. 그 다음 더 없었나요? 자, 이거 말씀드렸지만, 아니 제가 그 수원 거기가 되게 중요하다니까. 근데 혹시나 잘 들어. 선생님 솔직하게 저 그 영상 제대로 안 봤어요 하는 친구들 있으면 말했죠. 그거 안 보시면은 죄송한데 여기서 헤매시다 끝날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거기 일반 뭐야 수열의 그 등차 수열의 합이랑 일반항에 관련된 얘기, 등비 수열의 합이랑 일반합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거기 시그마와 관련돼 있는 거 프린트 2개 나갔고 수업 영상은 3개 나갔어요. 그 3개 영상 안에 여기 있는 모든 내용이 다 담겨 있는데 아직도 안 봤다. 분명히 제가 보라고 했어요. 그죠? 오케이? 그리고 우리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나가기 전에 그 파트, 기본적인 파트는 제가 훅 하고 넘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지수로그를 졸라 길게 하고 있다고. 지금 A반 수업 5번 했거든요. 지수로그만 수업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수업 2달짜리 계획이 A반은 한 번 더 늘어서 16회예요. 16회 중에 수학2를 6번에서 7번 정도 해야 돼요. 그럼 수학원에 할당될 수 있는 게 몇 번이에요? 몇 번이에요? 몇 번이에요? 9번 아니면 10번이잖아요. 그죠? 그럼 그 안에서 얼마나 썼다고요? 5번이나 썼어요. 그죠? 뭔 소리일 것 같아요? 다음 5번은 삼각함수예요. 그리고 어디는? 수열쪽 파트는 끼케야 1시간이에요. 오케이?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안 보시고 나서 선생님 이거 왜 설명 안 해주세요 하시면 제가 답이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등차 수열의 합에서 일반항 구하는 거, 등비 수열의 합에서 일반항 구하는 거, 그리고 시그마에 대한 일반항 공식들, 거기에 뭐죠? 부분분수 하는 거, 무리식이 포함된 식의 연산 다 했어요. 그 수업에서. 그죠? 괜찮아요?
그거 보셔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안 보신 분들 지금 후회하시고 있는 분들 있을 거야. 아, 그때 좀 나올걸. 내가 나오라고 했잖아. 되게 중요하다고. 안 나왔잖아. 그죠? 오케이? 뭐 물론 이제 성일처럼 학교 시험이 늦게 끝났어. 그럴 수도 있고. 그죠? 오케이? 이해되겠습니까? 아직 안 늦었는데 이번 주말 이용해서라도 빨리 끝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따라오기 힘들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건. 괜찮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빨리 갑시다. 이제 뒤에 있는 얘기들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뭐 할 얘기가 별로 없어. 빨리 끝내고 나 지금 니네 프린트 줄 거야. 자, 더 풀어볼게요. 더 풀어볼게요. 거기 질문 나오는 것도 위주로 볼 텐데 일단은 거기 당연히 터프는 거의 다 질문이 나올 거야. 알겠지? 고민해갖고 와라. 다음 시간에 더 설명할 테니까. 그러면 터프 바로 앞에 있는 문제들을 풀 거예요. 362번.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부터 하게 될 프린트를 드릴 건데 집에서 열심히 연구 좀 해갖고 오세요. 자, 368번. 371번. 자, 세 문제하고 마무리합니다. 현우야, 쟤 짧아서 안 되겠다. 부탁한다. 자, 앞에 보시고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등비급수의 활용입니다. 등비급수의 활용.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에요. 그래서 요 프린트는 다음 시간에 놓고 오시면은 선생님 프린트 한번 더 해주세요. 안 해줄 거예요. 알겠죠? 챙겨갖고 오시고요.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거 엔간하면 이제 파헤쳐 들고 다니셔야 되는 게 이런 게 지금 하나 더 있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두꺼운 거 30문제짜리 하나 더 있고요. 이것도 지금 3분의 2로 줄인 거예요. 오케이? 3분의 2로 줄인 거예요. 그 다음 또 어떻게? 그 다음에 삼각함수 극한이라는 걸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100문제 정도 있는데 그것도 한 3분의 2는 덜어낼 거예요. 그래서 한 60문제 정도 줄여서 갈 건데 최근에 나온 기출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거 제 수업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순서대로 짰고요. 요 정도 기본기 잡아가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 일반적으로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들을 풀게 되면은 야, 이거 졸라 쉽네 생각이 될 거예요. 요 정도 난이도를 먼저 풀고 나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거꾸로 교과서에 있는 문제 유형을 먼저 하지 않고 요 수능 기출 문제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내용 정리 쫙 하고 두 번 정도 돌았을 때 거기 기본 문제 풀면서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괜찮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한 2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자, 힘내시고, 그래서 수업은 다음 시간에 요거 한 타임 치고, 그 다음 시간에 요거 남은 거 한 타임 더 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부터는 진도 나간 다음에 토요일 날 아까 말씀드렸던 30문제 가지고 와서 그때 3시간짜리 수업이니까 거기에서 왕창 풀겠습니다. 알겠죠? 그런 식으로 좀 나눠서 갈게요. 오케이? 안 그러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이게 미적분이 쉽지 않은 이유는 딱 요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래요. 좀 정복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데 막상 해보고 나면은 솔직한 얘기로 저희 복정고 애들 중에서도 이 문제는 틀린 애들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복정고 학교 시험 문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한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 근처에 있는 학교 시험 중에서 복정고 학교 시험 문제가 제일 어렵게 나왔어요. 미적분을 쳤을 때는. 근데 이제 뭐 그 선생님이 떠날 때도 되셨을 거고 지금 벌써 그 선생님 오신 지 4년 넘었거든요. 그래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난이도가 여기가 제법 어렵게 나오는 단원이기 때문에 어렵게 공부를 시작하겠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혹시 질문 있을까요?
이런 거 수능에서도 막 한두 문제씩 나오겠네요.
이거는 원래는 필수로 나오던 유형이었어요. 근데 이제 성렬이 형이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잘한 거예요?
올해 어?
잘한 거예요?
아니요. 애들이 병신 만들어서 한 1년, 2년 내내 준비했는데 내지 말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한 재수생들은 저거 2년 내내 준비했던 친구들이 이제 병신이 된 거죠. 한마디로 시간 다 버리고. 근데 뭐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대통령이 하라는 것만 하는 거죠 뭐. 괜찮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여러분들 수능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안 나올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그런데 학교 내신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clears throat> 3분의 1씩은 줄였다고요. 이게 줄인 거예요. 그나마. 원래 이게 이런 게 3개 있었어요. 이런 게 3개 있었는데 하나는 지금 버린 거거든요. 오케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지금 줄인 거가 이 정도 양이기 때문에 좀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작년에는 저걸 일주일 내내 했거든요. 근데 두 타임만 하겠다라는 거. 됐죠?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질문 좀 받아봅시다. 질문할 게 좀 있었을까요?
368번.
그러면 368번 하나 딱 끝날 것 같으니까 이것만 마무리하겠습니다. 368번 문제 봅니다. 이 친구는 의미하는 게 뭐예요? 자, AN이 무슨 수열이다? 368번이에요. AN이 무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 첫 항이 뭐다? 1이다. 첫 항이 1인 등비 수열인 거예요. 이때 AN을 뭐로 나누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BN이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BN이라는 걸 구하라는 건데 이 친구는 다 아시겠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니 도대체 생각을 하지 말고 좀 쓰라고 좀 제발. 봐요. A1은 얼마예요 그러면? A1 1이에요. 제가 이렇게 쓸게요. 1 쓸게요. A2는 얼마예요? 2. A3은 얼마예요? 4. A4는 얼마예요? 8. A5는 얼마예요? 16. A6은 얼마예요? 32. 내가 몰라서 이러고 있는 건 아니겠죠? 근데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모르겠으면 나열을 하라고. 나열을 한 번도 안 해보시고 모르겠는데요? 하면 어차피 시험장 가서도 못 풀어요. 됐어요? A7은 뭐예요? 64. 7개까지 썼습니다. 규칙성을 보려고. 그럼 이제부터 B1. B1은 A1을 뭐로 나눈? 3으로 나눈 나머지야. 얼마? 1. 뭐? 자, 1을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이에요. 그 다음 2는 뭐예요? 2를 3으로 나눈 나머지 얼마?
2.
얘는요?
1.
얘는요?
2.
얘는요?
1.
얘는요? 이걸 질문하신 거예요? 됐습니까? 이해되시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구하라는 것도 써봐야 돼. 제발 여기 봐. 구하라는 것도 써봐야 된다. 구하라는 건 뭐야? 5의 n제곱분의 bn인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냐? 5분의 1. 그 다음 뭐야? 5의 제곱분의 2. 그 다음 뭐야? 5의 세제곱분의 1. 그 다음 뭐야? 5의 4제곱분의 2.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럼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뭐라고요? 같은 형태끼리 따로 더해야 된다니까. 제발. 어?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 괜찮아요? 그럼 앞에 있는 친구는 뭐예요? 공비가 얼마고? 25분의 1이고 첫 항이 얼마인? 5분의 1인 등비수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얘는요? 첫 항이 얼마고?
25.
25분의 2고 공비가 얼마인?
25.
25분의 1인 등비급수 구하면 되는 거죠. 쓸게요. 1 빼기 25분의 1분의 얼마? 5분의 1짜리 하나에다가 1 빼기 25분의 1분의 얼마? 25분의 2짜리 요거 하나 더하셔서 두 개 더하시면은 얘기 끝나는 가벼운 문제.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써보고 질문하시면 뭐라고요? 어차피 시험장에서 못 푼다고. 괜찮아요? 학교 시험에 다 이런 거 나와요. 왜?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어떻게든 애들한테 시험을 내야 되는데 난생 처음 보는 걸 내야지 애들이 당황하고 어 저게 뭐지? 부들부들부들부들하들. 그래야지 등급이 결정이 될 거 아니야. 그죠? 학교 내신에는 이런 문제가 졸라 많이 나옵니다. 근데 계속 지금 얘기하는데 몇 번을 얘기하는데 시그마, 수열 AN 관련된 것들은 모르겠으면 나열이야. 질문이 아니고. 나열해보고 나열해도 모르겠으면 그때 질문하라고. 똑같은 얘기 몇 번 하니 나 지금. 그죠? 이해돼요? 괜찮아요?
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뭐가 어려워 이게. 나열해보면 금방인데 나열을 해보지도 않고 모르겠다고 하시면 안 돼요. 오케이? 마무리합시다. 자, 그럼 질문 좀 할게요. 그 14번 유형까지 하라고 하면 욕할래?
네.
지난번에 숙제 어디까지였죠?
6번.
6번이요.
어?
6번.
6번? 12번까지만 할게요. 안 그래도 지금 숙제 많으니까. 6개 유형만 할게요. 마무리하겠습니다.